고운 가루를 가득 채운 그릇. 그의 제물은 성소의 세켈대로 그 무게가 130세켈 되는 은쟁반 한 개와 70세켈 되는 은그릇 한 개더라. 이 두 그릇에는 음식 제사를 위하여 기름으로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웠으며 민수기 7장 13절. 본문은 성막이 세워진 후 이스라엘의 각 지파의 고관들이 주 앞에 드린 제물들을 기록하는 부분이다. 그들이 수레에 실어서 바치는 여러 가지 금, 은 기명들이 있었다. 은쟁반, 은그릇, 금숟가락이었는데 독특한 표현이 눈에 띈다. 그것은 그릇과 숟가락에 무언가 가득 채웠다는 것이다. 은쟁반과 은그릇에는 음식 제사에 드릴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웠고 금숟가락 하나에는 향을 가득 채웠다. 나머지 모든 지파의 고관들이 바쳤던 기명들에도 모두 동일하게 가득 채워서 드렸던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가득 채우는 것을 좋아하시는데 이 일을 가장 잘하시는 분이 다름 아닌 하나님 아버지시다. 인간에게 호의를 베푸실 때 가득 채워 베푸실 뿐만 아니라 저주와 심판을 내리실 때에도 진노를 가득 채워 내리신다. 온 우주는 루시퍼의 반역을 심판했던 물로 가득 찼었다. 창세기 1장 2절. 노아의 홍수 때에는 온 땅이 물로 가득 찼었다. 이집트 땅은 파리떼와 개구리로 가득 찼었다. 카나안 땅은 죄인들의 죄악이 가득 찼을 때 이스라엘을 통해서 심판을 내리셨다. 이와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사랑하시는 성도들에게 성령으로 가득 채워주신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은혜를 사랑하시는 성도들의 잔에 넘치게 채워주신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는 사람들에게 기쁨으로 마음을 가득 채워주신다. 오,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요한일서 4장 16절. 성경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예비하신 복들이 얼마나 차고 넘치는가. 너의 입을 넓게 벌리라. 내가 너의 입을 채우리라. 시편 81편 10절.